누군가 종종 물어보던 주제입니다. 지속 피해는 앞으로도 행복할 수 있을까? 그런 걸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주인장은 히실렌스 이후로 지속 피해를 어떻게 보고 있을지 얘기하고자 준비한 영상입니다. 현 시점 지속 피해는 히실렌스의 출시로 단점이 많이 보완이 됐는데요. 기존엔 블랙스완의 아르카나 스택에 따라 딜 차이가 있었고 아르카나 스택이 중요했습니다. 그러나 히실렌스는 그냥 지속피해 개수만 많으면 물고기 지속피해로 더 세질 수 있죠. 최대 여덟 개까지인데 여덟 개를 안 채워도 사용에 아무런 지장이 없을 정도로 구조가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게다가 계속 스택이 변동되는 아르카나에 비하면 히실렌스의 지속피해는 유지하기가 압도적으로 쉽죠. 게다가 적의 속도가 너무 빠른 경우엔 블랙스완의 아르카나 스택을 제대로 쌓질 못했습니다. 조금 쌓았다 싶으면 적의 턴이 오면서 치지직 펑하면서 일 스택으로 돌아갔죠. 하지만 히실렌스의 사속성 지피는 그냥 아군이 공격만 하면 부여가 되고 덕분에 지속피해 개수를 유지하기 용이합니다. 지속피해 개수만 유지하면 히실렌스는 그 개수에 비례한 물고기 지속피해를 추가로 꽂으면 딜을 하죠. 그래서 적의 속도가 빠른 것도 어느 정도 대응이 됩니다. 그리고 히실렌스는 또 자체적으로 지속피해 갱신이 가능하죠. 히실궁을 통해서 카프카 외에 추가적으로 직접 갱신딜을 꽂아서 필살기 데미지도 준수합니다. 키레네가 있으면 히실렌스가 그냥 자체적으로 카프카가 되어 평타와 전스로도 지속피해 갱신이 가능해지죠. 기존엔 블스가 자체 갱신이 없고 오로지 카프카 혼자서 갱신을 했지만 히실렌스는 본인이 강한 지속피해도 부여하면서 갱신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카프카가 상향이 되면서 지속피해 갱신 머신이 되었는데요. 덕분에 적의 속도가 너무 느린 경우에도 대응이 가능해졌습니다. 원래 지속피해는 적의 턴이 오면서 치지지직 펑하면서 터지는 데미지까지 들어가야 온전한 딜을 꽂는 건데요. 카프카 상향 전에는 적의 턴이 안 오면 적의 속도가 느린 경우에 그만큼 지속피해 파티의 쿨타임도 늘어졌습니다. 근데 카프카가 상향 이후 갱신 머신이 되면서 적의 속도가 느리더라도 사용에 큰 무리가 없도록 체감이 바뀌었죠. 그냥 카프카가 무진장 많이 지속피해를 갱신해버리니까요. 광역 및 단일 무대에서 대응성도 괜찮습니다. 특히 광역에서는 상당히 발군인데요. 카프카 전스는 확산, 궁은 광역, 히실렌스의 궁도 광역입니다. 삼 버전은 기본적으로 광역 접대가 많은 편이라 더욱 좋은 모습을 보여주죠. 단일 무대로 가도 광역에 비하면 아쉬운 거지 대응이 안 되는 수준은 아닙니다. 카프카 전스는 확산 형태로 양옆은 오십 퍼센트지만 가운데 대상에게 칠십오 퍼센트의 갱신이고요. 카프카 추공은 단일 형태로 들어가서 오히려 좋습니다. 지금 카프카 추공이 광역 공격을 트리거로 발동될 경우 랜덤한 적에게 튀는 게 문제인데 단일 무대에선 그냥 보스한테 박힐 테니까요. 그래서 광역에 비하면 좀 아쉽지만 단일 무대에서 못 쓸 정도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도 지속 피해가 단점이나 고르시 당할 수 있는 부분을 알아보자면 첫 번째는 역시 디버프 해제에 대한 거겠죠. 보스 피통이 phase형이면 일 페에서 이 페로 전환될 때 디버프가 싹 지워집니다. 요즘은 자주 보진 못하지만 보스 브로냐는 적의 턴을 당기면서 모든 디버프를 지워버리죠. 근데 어차피 히실둥이의 사속성 지피는 아군이 공격만 하면 부여가 되니까 지워져도 금방 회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적이 속도 이천으로 초고속에 행동할 때마다 모든 디버프를 지워버리는 게 아닌 이상 크게 불편할 일은 없겠죠. 오히려 이쪽이 더 고로시 당할 수 있습니다. 치명타 딜러를 위한 서포터가 나오면 그걸 받아먹기 힘들다는 거죠. 물론 로빈이나 트리비와도 그냥 쓰는 걸 보면 단순히 치피 버프 조금 주는 서포터면 그냥 사용할 듯합니다.
근데 아군이 가한 치명타 피해 총 피해량의 이십사 퍼센트만큼 추피를 꼽거나 치피 이백오십 퍼센트 상승처럼 말도 안 되는 치명타 딜러용 버프를 가진 서포터가 나온다면 지속피해는 그 서포터를 사용하긴 힘들겠죠. 이건 좀 극단적인 예시를 든 거고 방금 말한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치명타 딜러가 아니면 영 사용하기 힘든 구조로 만들면 지속피해는 최신 서폿을 쓰기 어렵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카스토리스 자체가 삼 점 이 버전에도 포텐션이 있는 형태로 나오긴 했는데 히아킨 에버나이트 키레네로 이어지는 계보로 파츠를 계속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낸 걸 생각하면 되죠. 이 게임에서 파츠의 유무, 신규 서포터를 받아먹느냐 아니냐는 좀 차이가 큽니다. 아글라이아가 키레네 전까지 이 버전 엔진인 선로각에 묶여있던 것도 큰 아쉬움이었죠. 사 버전에 어떤 서포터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지속피해도 받아먹을 수 있다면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현 시점 히실렌스를 필두로 한 지속피해 파티가 못쓰는 수준이 된다면 솔직히 카스 기억 파티를 제외한 모든 붕스 파티도 똑같이 사용이 불가하다고 봐야 하고요. 지금 지속피해가 그 정도로 약하지 않고 히실렌스를 통해 많은 부분이 개선되었습니다. 사 버전에 받는 지속피해 피해 팔십 퍼센트 감소 이런 효과를 가진 적이 나오지 않는 이상 지속피해의 미래에 대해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어 보이네요. 설령 받는 지속피해 감소가 나오더라도 혼돈 전후방과 이상중재 나이트 세 곳 중에서 한 곳 정도만 넣을 거라 여전히 다른 방에서 쓸 수 있을 겁니다. 엇, 그런 막돼먹은 효과를 이상중재 체크메이트에서 넣으면 어떻게 하나요? 근데 체크메이트는 원래 극소수 파티를 접대해주는 용도라서 그렇다고 봐야 합니다. 주인장이 체크메이트 공략을 올리지 않는 것도 솔직히 삼 점 육과 삼 점 칠에선 카스파티 접대 one tool이라 그렇죠. 현재의 체크메이트는 공략할 것도 없고 공략할 의욕도 딱히 안 생깁니다. 여하튼 이번 내용이 참고가 됐으면 하네요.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이만.